야, 지금까지 들은 것 중에 제일 깔끔합니다.
엘에이치가 어, 개발을 하려고 성남시에 허가를 넣어놓고 추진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대장동 민간 사업자들이 부산저축은행 등에서 돈을 천팔백억을 빌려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땅을 매입을 해버려요. 정부에 로비를 해가지고 엘에이치를 포기시킵니다. 이재명 시장이 취임하거든요. 엘에이치가 포기했어? 그럼 성남시가 공영 개발하겠다고 선언해버려요. 대장동 택지 개발과 일공단 공원화 사업 아무 상관이 없는데 둘은 묶고요.
어.
이게 결합 개발하지 말고 분리해 주세요.
대통령 성남시장한테.
분리하지 않고 끝까지 결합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성남시의 구도심에 아주 멋진 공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어, 맞아요.
보상 방식을 수용 방식으로 하지 말고 환지 방식으로 해주세요. 수용 방식으로 했어요.
어.
구획계를 우리가 그린 구획계를 채택해 주세요. 그래서 그것도 거절했어요.
어.
결국 민관 합동으로 하기로 했거든요. 민관 합동에 그 민을 저희로 지정해 주세요. 그래서 안 돼. 공개 경쟁 입찰로 민간을 지정해라. 그리고 공개 경쟁 입찰 업무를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위탁한 거예요. 이 사건은 성남시 부패 사건이 아니라 성남도시개발공사의 부패 사건이에요.
음.
이재명 시장이 추가로 천백이십억을 더 내라고 그래요. 이 공산당 이렇게 말이 거기 나온 거예요.
그래서 공산당이라는 말이 나왔고.
그러면 다섯 개 오 대 희망사항을 다 거절하고 천백이십억을 더 덮어 씌웠는데 이 시장이 어떻게 저들하고 결탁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배임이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